네. <clears throat> 전 시간에 이제 일에서 출발한다는 그 의미가 뭐냐면은 지수사라 그랬죠. 이제 그 <clears throat> 땅속으로 물이 들어가서 누구도 싫어하는, 땅속 하면 누구든 싫어하죠. <laughs> 어둡고 차갑고. 근데 그 속으로 들어가서 빛을 발산하는 그 스승다운 스승으로 시작하는 게 지수사다. 그럼 그 결과가 뭐냐면은 구리화예요. 구리화는 뭐냐면은 요 자리에 본래 일건천이 있었잖아요. 복해도에는 이렇게 하늘. 그 속으로 요게 들어간 거라 이제. 자, 이렇게 요건 불이라 그랬어요. 위에는 하늘이고 밑에는 불이고. 자, <clears throat> 하늘 밑으로 불이 들어왔다. 이 불은 태양을 말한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태양. 자, 하늘이 떤 하늘 속으로 태양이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천하를 밝게 비추는 거잖아요. 들어갈 때는 제일 어두운 곳으로 들어갔잖아요. 어두운 곳으로 들어간 것은 뭐냐면은 어두운 곳에서 빠져서 계속 있으려는 게 아니잖아요. 제일 어두운 곳부터 밝게 만들어야 돼. 그래야만이 모든 걸 다 밝힐 수 있는 최고봉의 자리에 올라가는데 그걸 천화동인이라고 한 거라 이제 이게. 그러니까 주역의 참된 이치라면은요, 주역이 엄청난 그 진리를 담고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 이게. 그럼 일은 굴을 찾아서 가는 거고, 그러니까 물하고 불은 서로 반대인데도 물은 불을 만나지 않으면 죽어요. 서로 마찬가지라. 불도 물을 만나지 않으면 죽어. 서로가 그래요. 물이 불을 만나지 못하면 얼어 터지는 거예요, 이거는. 자, 이 속으로 물이 들어갔는데 이게 그대로 있고 그 발산하지 않아요. 양을 발산하지, 빛을 발산하지 않으면 열이 없으면은 그대로 얼어 터져요. 그건 죽는 거라. 그래서 여기에서 2로 가고 3으로 해갖고 9까지 이제 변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2를 보세요. 2가 있던 곳은 뭐냐면은 요 2가 시작을 했고 어디로 가냐면 반대편으로 가는 겁니다. 조금 아까 1이 시작을 하면은 반대편 여기를 가려고 한다 그랬잖아요. 예? 땅속으로 들어간 그 이유는 뭐냐면은 가장 높은 하늘에서 빛을 밝히려고 하는 거다. 천화동인이 되려고 하는 거다. 천화는 그 뜻이 동인입니다. 같을 동자에다가 사람 인자.
그 동인이란 말이 뭐죠? 그러니까 사람하고 같이 한다 그런 얘기예요. 모든 세상 사람하고 같이 빛을 누린다. 그 얘기입니다, 지금. 자기가 맨 밑에 그 어두운 거, 부정을 다 없애므로 해서 같이 누리는 거야, 이게. 그러려고 하는 거잖아요, 뭐든지. 그러면은 요 자리는 뭐가 시작했냐면은 요 자리는 오선풍 했었어요, 원래. 오선풍은 뭐냐면 요거잖아요. 즉 하늘 속으로다가 음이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가운데로 음이 들어가면은 불이라고 하는 거고, 요게. 근데 가운데가 아니라 밑으로 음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 음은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가는 기능이 있잖아요. 불은 반대로, 양은 반대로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양이고. 근데 지금 하늘 맨 밑으로다가 음이 내려갔어요. 요 얘기는 뭐냐? 음이 다 큰 건가요? 이제 시작하는 건가요? 당연히 다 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뭐냐면 처녀라고 부른다 그랬잖아요. 오선풍 처녀, 장녀, 장녀. 반대로 요 자리에 맨 위에 음이 이렇게 시작하는 건 뭐냐? 하늘에서 이제 막 내려오기 시작하는 음이잖아요. 요건 소녀라 그랬어요. 막내딸 요거. 요건 태소녀라 그랬어요. 자, 요 자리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곤지. 그럼 이곤지는 뭐냐? 어머니거든요. 어머니가 어머니 다와야 돼요. 어머니가 어머니 다오려면 시작을 어디서 해야 하느냐? 그 어머니는 세상에서 말하는 어머니는 뭐죠? 덕을 베푸는 사람 말한 거예요. 덕을 베풀고 그 다음에 모든 걸 감싸주는 그런 존재를 가리키는 건데, 뭐 남을 가르치고 이제 그런 게 아니고, 어머니는 남을 가르치는 게 아니잖아요. 살림을 해가지고 집안을 안정적으로 만드는 존재거든요. 그런 어머니는 어디서 출발을 하느냐 하면은 오선풍자리에서 장녀가 된 상태가 될 적에 출발할 수 있다. 그 얘기예요, 이게 지금. 그 장녀가 된다는 그 얘기 뭐냐면은 음을 자기 자신이 맨 밑에까지 내려가야 돼요. 음이 하늘 꼭대기에 있는 음이 아니고 맨 밑에까지 내려간 음이 될 적에, 음이 다 클 적에 비로소 어머니로서의 자격이 주어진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게 스승이 지수사가 뭐냐면은 맨 밑에 어둠에서 시작해서 밝은 천화동인이 되는 것처럼 요거는 요게 풍입니다. 요게 이제 오선풍 그래요. 요게 바람풍자.
바람풍인데 요 바람 속으로 밑으로 뭐가 들어갔냐면 지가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바람 밑에 땅이 들어가요. 이렇게. 그러면 풍지 요걸 갖다가 관이라 그래요. 황새관자에다가 벌견자를 써요. 이게 우리가 뭘 관람하다 할 때 벌관자에게 지금. 자, <clears throat> 어머니다운 어머니. 요건 어머니다운 어머니잖아요. 어머니다운 어머니로 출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관을 해야 된다. 그 얘기. 풍지관이다. 바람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 얘기예요. 이게. 자, 그럼 뭐냐, 이 관자는 뭐냐면은 바람이 땅 위에 바람이 부는 거예요, 지금. 이게 바람이고, 요건 바람이잖아요, 지금. 요걸 왜 바람이라고 하냐면은, 자, 위에는 본래 이렇게 양만 있었던 거예요. 근데 요 속으로다가 음이 하나 들어가 버렸어. 이게 무슨 바람이냐면은, 양이라고 하는 거는 위로 이렇게 뜨려고 하는 성질이 강하잖아요. 위로. 그냥 떠버리니까 여기 비어요, 이렇게. 그 빈자리를 채워주는 음. 그 음 중에서도 맨 밑에 채워주는 거. 맨 밑에. 그러니까 맨 밑이라고 하는 거 뭐냐, 세상을 말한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에 있는 그 자리를 비워주는 게 그게 바람이다. 그 얘기예요, 지금요. 그 예를 들어서 어머니를, 땅을 갖다가 이게 순음 땅인데 맨 밑에 양이 들어갔다 가정을 해보세요. 요거는 하늘 맨 밑에 음이 들어간 거고, 요건 반대로 땅 밑으로다가 양이 들어간 거예요, 지금. 자, 그러면은 맨 밑에 그 땅 속으로 양이 들어갔어요. 그 얘기 뭐냐면 양이라고 하는 건 위로 솟구치는 기질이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위로 다 이렇게 자꾸 올라오려고 그래. 그럼 위에 있는 두 개의 음하고 싸워요, 이게. 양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위로 뜨잖아요. 근데 이 음은 하늘 밑으로 내려간 음은, 음이라고 하는 존재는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싸움이 없어요, 이거는요. 음이니까 자꾸 낮은 곳으로 내려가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손깨를 갖다가 요거 오선풍 손깨라 그래요. 이렇게. 이 손자가 뭐냐면 부드러울 손자예요, 요게. 부드러울 손자. 아주 부드러운 거예요, 요게. 그래서 우리가 공손하다 할 적에 여기다가 이렇게 손가락, 손, 이게 손 숫자를 갖다가 붓으로 삼으면 이렇게 써요, 요게. 요게 손이야. 손 숫자를 붙이면은 손을 이렇게 맞짝 붙어서 고개를 숙인 모습이에요. 공손한 손자라, 이게 지금.
그래서 요 오선풍, 여기에 하늘 밑으로 내려간 음은 손깨라고 하는 게 뭐냐면 다 큰 음이다. 음은 자기 자신을 낮춘 거기 때문에 부드럽고 유순한 거, 그걸 가리키는 거예요, 지금요. 그래서 같이 음속으로 맨 밑에 내려간, 맨 밑으로 내려간 양은 공손한 게 아니라 때려부셔, 이거는요. 때려부셨는데 요거 갖다가 진이라 그러죠. 사진내. 이 진자가 뭐냐면 번개 진자잖아요. 번개 진에다가 그 다음에 우레뢰자. 진은 번개고 뇌자는 우레를 말한 거예요. 그냥 꽈당꽈당 부딪히는 거예요, 이거는요. 그래서 장남, 번개는 장남이고 손깨는 장녀라 그래요. 장남하고 장녀는 다 큰 건 같은데 장남은 뭐냐면은 힘차게 일하는 거예요. 어둠을 갖다가 때려 부수는 거예요, 그냥. 그 다음에 장녀는 뭐냐면 때려 부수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거기에 이제 음의 세력이 많이 고이도록 이제 그렇게 품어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근데 그 중에 이제 그 모든 걸 맡아서 하는 음이 어머니예요. 근데 어머니다운 어머니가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내려가야 된다 그 얘기예요. 하늘 밑으로 자기 자신을 갖다가 음을 갖다가 내려뜨려야 된다 그 얘기예요. 겸손을 말하잖아요, 이것도요. 똑같은 걸 아까 일감사하고 지수사하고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 지수사는 뭐냐면은 스승이잖아요, 이게. 남의 본이 돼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산성을 둘러싸듯이 자기를 중심으로서 모든 사람들이 둘러싸가지고 존경하게끔 그렇게 만드는 게 스승사자인데, 요 풍지관은 뭐냐면 보는 거예요. 이렇게 바람이 지상 위로 갖다 날아다니면서 좀 여기저기 훑어보는 게 이게 풍지관이에요, 지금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되려면은 첫째, 장녀처럼 자기 자신을 갖다가 다 키운 상태로 낮춰라, 그 얘기예요. 그러면 그게 다 크면 뭐냐면 반대편 팔간선으로 가는 거죠, 이제. 반대편에 있는 게 2의 반대편에 있는 게 8이에요, 지금. 1의 반대편에 있는 게 9라 그랬잖아요. 그 합해서 10을 만드는 거예요, 지금요. 1은 9를 만나야 10을 만들어요. 마찬가지로 2는 8을 만나는 게 끝이에요, 그게. 만나서 10을 만드는 거. 그러면은 팔간선은 뭐냐면은 산이잖아요, 산. 제일 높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이 양을 갖다가 위로 이제 밀고 올라가는 거예요. 아까 오선풍은 뭐냐면은 맨 밑에서부터 음이 맨 밑에 자리를 차지하고 음은 밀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고 하지만은 자기가 밀고 올라가려고 하지 않아도 음의 기운이 강해지면 양은 자꾸 위로 뜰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그래서 요 칠간산 이제 산개는 이제 여기 간개는 뭐냐면은 마지막으로 양을 갖다가 이제 양이 맨 꼭대기로 올라간 거예요, 이게 지금. 근데 그 시작이 뭐냐면은 여기 오선풍자리에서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음이 산을 갖다가 양을 갖다가 끝으로 쫓아낸 모습이 뭐냐면 팔간산이에요, 지금요. 그 얘기 뭐냐면은 세상에서 양을 갖다가 완전히 없앤 게 아니라 어두운 세상에서 양을 갖다가 높게 만들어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어떤 양의 귀감이라고 아까 이제 그걸 갖다가 높게 귀감이 되게끔 높게 이제 그걸 세워주는 거예요. 자꾸 음의 덕으로서 양을 갖다가 자꾸 높여주는 게 그게 이제 그 어머니가 하는 역할이다. 이제 그 얘기예요, 지금 이게 지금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요 삼진내짜리로 여기 지금 문왕도는 삼진내가 들어갔는데 요 자리로는 그 법기도가 뭐가 있었냐면 삼리화가 있었어요. 이렇게 태양이 있었어요. 불이 있었어, 불. 동천에 동방태양의 하늘이 높이 뜬 거예요, 지금 이게. 근데 그 자리로 문왕도는 삼진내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장남이 들어간 거예요, 지금요. 이건 뭐냐면은 장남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아까 얘기했지만 이렇게 어둠 속에서 전부 다 팔곤지 음만 있던 그 맨 밑으로 다 양이 이제 들어가면은 양은 뭐냐면은 음을 갖다가 자꾸 위로 밀면서 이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하루로 치자면은 새벽을 말한 거죠. 이제 밤 12시 자정이 돼가지고 온통 어두워져. 근데 새벽이 되면은 빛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밝아지기 시작하는 거. 그걸 갖다가 진이라고 하는 거라, 이게 지금. 그럼 이게 태양이 뜨는 곳에서 이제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요. 이게 그걸 갖다가 이제 뭐야, 법기도에서는 화가 있었고, 불화자 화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자리로 진내가 들어가요, 이렇게. 여기는 우레르자 요게 들어가요. 이렇게. 그 화래가 합하면 서합이라 그래요. 서합은 뭐냐면은 그 이빨로 다 씹어 먹는 걸 말해요. 음식을 먹는 걸 서합이라 그래요, 이제. 그래서 이제 소화를 시키는 거예요. 이제 이때부터는. 3부터는 일을 하는 거예요. 1하고 2는 뭐냐면은 발판을 말한 거예요, 지금요. 1, 하늘수잖아요. 2는 땅수고 3은 인간이라 이게 지금. 그 인간이 일하기 시작하는 거는 뭐냐면은 밝은 상태에서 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지금요. 밝은 상태. 그렇게 하면은 그 끝이 뭐냐면 이제 이 자리 물이 있던 곳으로다가 택이 들어가죠. 수택 절이 돼서 이제 절도를 이룬다. 이제 같은 일을 해도 사람다운 사람이 돼가지고 일을 하면은 요 자리 수택 절이라고 해가지고 물이 있는 곳으로 그 밑으로 이제 못이 들어가요, 이제. 그 물이 모여서 못을 이룬다 그 얘기예요, 그게. 그러니까 풍성해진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게 문왕도에 나오는 이제 괘상들 이렇게 보면은요, 그거 하나하나 맞은편하고 연결시켜서 그 괘상의 의미를 생각하면은 이치가 다 보여요. 아, 세상을 살아갈 때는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구나. 이제 그런 걸 깨닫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근데 핵심은 뭐냐면은 합해서 반드시 10을 이뤄야 된다 그 얘기예요. 자, 1의 반대는 9잖아요. 이게 1은 반드시 10을 이뤄야 되는데 1은 물인데 물은 반드시 불하고 만나야만 10을 이룬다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2는 반드시 8을 만나야 되고 2는 뭐냐면 순음만 있으니까 제일 낮은 거예요. 제일 낮아지는 그걸로 시작할 적에 산처럼 제일 높아진다 그 얘기예요, 이게 지금요. 이게. 그런 식으로 이게 8개의 구조가 그렇게 짜여져 있어요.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 설명하려면 64개 얘기가 전부 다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너무 많이 걸리는데, 그런 64개를 보는 눈을 뜨는 그 요령이 문왕도 이 속에 들어있다는 거. 이게 그래서 기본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요. 근데 그 중심에 반드시 5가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된다. 이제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요. 중심에 5가 있어요. 5. 그럼 5가 들어가서 1을 갖다가 일간수를 6으로 만들고 1, 6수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또 2를 갖다 7을 만들고 3을 8로 만들고 4를 9로 만들어요. 그럼 5가 어떻게 해서 그런 기능을 하느냐면 여기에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3 더하기 2고 하나는 4 더하기 1이에요.
3 더하기 2, 4 더하기 1. 이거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 그래? 근데 이게 어떤 의미인지 이제 그걸 먼저 알아야죠. 자, 3 더하기 2. 자, 3이라는 숫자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그 어떤 것이든 간에 시작은 1로 시작하지만은 그 1 속에는 셋이 들어있다 그랬잖아요. 천일, 질, 인 세 개가 한꺼번에 들어있는 걸, 그걸 가리킨 게 3입니다. 그걸 가리킨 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준비가 철저해야 돼요, 여러분. 근데 가장 기초가 되는 게 뭐냐면 삼극이에요. 천지인. 이게 먼저 들어가 없으면은 천지인이 하나가 된 상태가 아니면 일을 하지 말라고 해요. 그 다음에 그 천지인 세 개가 요거는 뭐냐면 모이는 거예요. 세 개 일이 한데 모인 상태. 그래서 3이라는 숫자는 중심을 말한 거예요, 이게 지금. 세 개의 일이 한 군데 모인 중심점을 말한 거고, 2는 뭐냐면은 그 일이 벌어지는 모습을 말한 거예요. 벌어지면은 밖으로 벌어지니까 양면으로 벌어지잖아요. 중심에서 상하로 벌어지고 좌우로 벌어지고 전후로 벌어지고, 반드시 음양이라는 상대적으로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3이라는 숫자는 주인공을 말한 거고, 거기에 모이는 주인공을 말한 거예요. 그 다음에 2는 뭐냐면 그 주인공이 겉으로 드러난 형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 속에는, 아니 5 속에는 3하고 2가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4 더하기 1은 뭐냐면은 4는 네 조각이랬잖아요. 이렇게 두 번 가르면 네 조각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1은 뭐냐면 그 네 조각을 하나로 이렇게 끌어당기는 구심점을 가리키는 거죠. 네 조각이 중요하죠. 중요한데 그것이 한데 모이지 않으면은 어떻게 돼요? 네 조각이 모이지 않으면 다 뿔뿔이 흩어져 버려요. 사방으로 혼비백산해서 흩어져 버리면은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그 두 번 갈라서 네 조각을 갖다 하나로 모아들여야 되는데 그걸 1이라고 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4 더하기 1은 요거는 4는 조각을 말하는데 이거는 서방을 말한 거고, 가을을 말한 거예요. 이렇게 추수할 때 사방에 있는 걸 하나로 모아들인 거, 요거는 가운데 중심점을 말한 거고, 3은 뭐냐면 벌어지는 거죠. 이렇게 하나가 셋으로 벌어지는 거. 그래서 요거 3은 뭐냐면 3 더하기 2는 둘 다, 3하고 2는 둘 다 하늘수예요. 이게 하늘수는 1, 2, 3이라 했잖아요. 천일, 지일, 인일, 천일일, 지일일, 인일삼. 1, 2, 3이라는 숫자는 하늘에 속한 건데 3 더하기 2는 하늘에 있는 숫자끼리 합한 거예요. 이게 지금.
5라는 그 의미는, 의미 속에는 하늘에 있는 숫자끼리 합한 5가 있고, 또 땅에서 합한 거, 사는 땅을 상징하는 거예요. 땅에 있는 거 하나로 모은다는 그 의미가 있고, 그러니까 5라는 숫자는 이렇게 두 가지, 하늘에서 벌어지는 상황과 땅에서 벌어지는 상황, 두 가지를 갖다 한꺼번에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5의 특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천지인 세 개를 갖다가 한꺼번에 말하는 그 중심점은 7이에요. 그래서 57묘연이란 말이 천부경에 있는데, 요거는 지금 나중에 칠수 이제 그때 이야기할 거고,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화두의 중심에 왜 5가 들어갔느냐. 이제 그거는 뭐냐면은 조금 아까 이야기했듯이 3 더하기 2하고 4 더하기 1, 그러니까 하늘에서 벌어지는 거, 땅에서 벌어지는 거, 이 속에는 아직 사람 속에서 벌어지는 것까지 얘기를 못해요. 문왕도에서는. 그 사람 속에서 벌어지는 건 뭐냐면은 용담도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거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중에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고, 오늘은 여기 전체적인 문왕도 있잖아요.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거지. 1에서 9까지 변화를 말하는 건데, 그 중심에는 반드시 천지를 갖다가 관할하는 5라는 숫자가 들어있다는 거. 이제 요 정도로밖에 얘기를 못 하겠고, 뭐 오늘만 시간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해서 이 강좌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